합니다만 저는 언제든 경계를 늦추지 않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팬데믹 해저드 챌린지 EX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하나코, 세리나, 츠바키 조합을 썼고요. 자, 이번에는 세리나를 뺄 겁니다. 자, 이번에는 그 special의 attacker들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는 gimmick을 이용할 건데요. 자, 적정보를 보시면은 이 탄력 장갑이잖아요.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탄력 장갑에게 데미지 주는 건 진동인데 진동 special attacker는 없습니다. 자, 그렇게 관통 아니면 이제 신비 attacker 중 골라야 되는데 이 마시로 데미지가 1000이죠. 아니면 카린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카린도 데미지가 1000이기 때문에 이 두 명의 캐릭터 중 하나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마시로 수영복을 선택했어요.
즐겁고 즐거운 이동할게.
이불 빨리 자고 싶어.
자, 먼저 반각 걸어주시고 물풍선 공격을 해주세요.
이건 필요 없어. 목표는 정확. 탄산 샤워는 어떠십니까?
14초쯤에 도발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프지 않아.
그 다음에
않아요.
buff 걸어주시고 물풍선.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자, 물풍선 해주고 반각
지지 않아. 이곳은 어디죠?
heal 해주세요.
여러분들께
안전
네, buff.
힘이 되고 싶어요.
다음에 다시 올게요.
자, 그리고 물풍선.
여기 도망치지 마요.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special 캐릭터 2명 사용을 해주시고 물풍선.
악은 모두 씻어내겠습니다.
시원하네요. 내가 앞장설게.
자, 그리고 도발.
역시 이런 점 이래야죠.
물풍선.
시원하네요.
자, 그 다음에 발사, heal.
탄산 샤워는 어떠십니까?
그대에게 닿기를 지지 않아.
자, 그리고 반각. 자, 물풍선.
시원하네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도망치지 마요.
자, 그리고 heal. 자, 회순환 이렇게 해주세요.
이 마음 받아주세요.
준비를. 자, 됐으면은 바로 special 캐릭터 2명을 사용을 해주시고 물풍선 하면서 buff.
탄산음료의 가음은 금물입니다.
자, 여기.
자, 그리고 도발.
아프지 않아요.
열사병 대책 탄산
아프지
다시 special 캐릭터 사용을 해주시고요.
샤워는 어떠십니까?
않아요.
Heal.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자, 물풍선. 자, buff. 자, special 나왔죠?
자, 여기.
뒤로 발사.
탄산음료의 가음은 금물입니다.
다음에 할게요.
한 번 더.
목표는 정확.
자, 도발.
내가 앞장설게.
자, 물풍선.
시원하네요.
자, heal.
그대에게 닿기를.
자, special.
하늘은 모두
자,
한 번 더 special.
씻어내겠습니다. 목표는 정확.
자, 그리고 물풍선.
해야죠. 반짝반짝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물풍선 한 번 더.
즐거운 시간은 순식간이네요.
자, 이렇게 special 캐릭터의 공격 스킬로 잡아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걸린 시간은 2분 12초로 나쁘지 않는 속도고요. 시로코 수영복이라 마시로 수영복이 뭐 전무에 달아져 있고 아니면 카린도 전무가 달아져 있으면 더 쉽게 데미지 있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츠바키의 도발 타이밍입니다. 14초 기억해주세요. 아루의 EX가 발사되어 있는 순간 하레 캠프는 퇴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츠바키가 먼저 적군한테 도착을 해서 적들의 딜을 츠바키가 맞아주는 게 제일 베스트, 잊지 말아세요.